라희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예 운동하고 있어.
운동하고 있어?
어.
안 무서워?
어.
우와! 혼자 잘할 수 있어? 우와! 매달렸어?
아빠
<laughs> 어디 갈 거야?
저.
그건 뭐야?
이거는
그렇게 하면 다칠 텐데, 라희야.
하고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걸까?
이거는 내가
할 수 있어, 라희? 밀어!
아빠 해줘.
라희야, 밀어봐.
해줘.
내려서 저쪽 가자.
이거?
이거.
이게 무슨
라희는 어른 대대 할 수 있는 거 커, 라희한테. 조심해. 내려와, 위험해. 개미 있어? 개미가 어딨어?
여기
도망갔다.
짧아.
다른 거 뭐 할까?
요거.
갈까?
네.
어디 갈 거야?
아저씨.
라희 발레 배운 거 해봐요. 발레.
뭐야? 싫어.
<laughs> 이건 뭐야?
아빠 보여줘봐요.
어떤 거?
이거요.
이거 아빠 못해요.
뭐예요?
거꾸리.
뭐야? 요거는요?
그 운동하는 거.
이거요.
지지다 만지지 말자.
뭐야?
라희 우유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까요?
네.
가자.
이렇게 살고.
라희 가기 너무 높아 이거.
뭐야?
어른들 하는 거야.
아빠 해줘. 아빠 해줘.
이렇게. 이렇게.
어디 해야 될 거야?
재밌어? 됐다. 내리자.
해줘.
뛰어. 점프. 가자.
지지는 왜 지지야?
손잡고 가자.